파도 영어로 입이 터졌당.
Hi everyone.
Hi.
자, 8 곱하기 4단입니다. 자, 시리즈 강의 조동사 감각 훈련 두 번째 시간. 오늘은 조동사 류입니다. 자, 류죠. 그러니까 조동사 한 단어 국한시켜서 사고하면 안 돼요. 빨리 탈피하셔야 됩니다. 조동사를 포함한 조동사처럼 기능을 하는 그런 무리를 조동사류라고 했습니다. 산뜻하게 시작을 해볼까요? 교재를 보시게 되면은 간판 스타 덩어리 뭐가 돼 있죠? 해볼까요? Go, go, should go.
Go, go, should go.
Should go 하지 마시고 그냥 살짝 시옷 받침 정도 한다고 생각하세요. Go, go, should go.
Go, go, should go.
두 단어만 모이면 파도가 차이가 있죠. Go, go, should go.
Go, go, should go.
이제 동사 앞에 조동사가 순간적으로 들어왔다 나갔다는 이 감각은 어느 정도 리셋이 됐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됐죠?
네.
가다, should go 그러면은 이제 가야 한다 이거잖아요. 근데 너무 약한 의무, 자꾸 의무감 이런 걸 생각하시면 안 되고 가야 할 것 같아요. 요 정도의 느낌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박스 안을 보시게 되면 이제 쇼핑을 하는데 보통 쇼핑을 하다가 물건을 쭉 둘러보다가 바로 물건을 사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않고 그냥 나오는 경우 있잖아요. 그런 시나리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점원이 줄줄줄 따라오면 좀 부담스럽지 않나요? 그런 경험 있죠. 그래서 뭔가를 자꾸 이렇게 뭐 하려고 그래요. 그러니까 no thank you 해볼까요? No thank you.
No, thank you.
아유, 괜찮아요 하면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. 주어 I 앞에 maybe가 와가지고 마법 왼쪽 빈자리가 총 두 개네요. No thank you 마법 왼쪽 빈자리 넣고 또 순간적으로 I 뱉기 전에 maybe I 이렇게 가는 거잖아요.
예, 예.
기억나시죠? 네. 자, 그러면은 밑에 줄 바꿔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Go, go, should go.
Go, go, should go.
잘하셨어요. 이때 should go는 꼭 가야만 한다, 의무감 이런 고정관념에서 벗어나시고 아유 가야 될 것 같아요 라고 쭉 빼는 거죠. 자, 줄 바꿔서 마법 왼쪽 빈자리에 no thank you와 maybe를 넣고 go까지를 뱉는 겁니다.
네.
Go, go, no thank you, maybe I should go.
Go, go, no thank you. Maybe I should go.
요게 잘 아직도 마법 왼쪽 빈자리가 보들큰 바가 잘 안 되시는 분은 이렇게 하셔야 돼요. I should go, I should go를 머릿속에 딱 해보시고 I should go가 자연스럽게 나오면 마법 왼쪽 빈자리에다가 넣습니다. 이렇게 넣는 거죠. I should go, I should go가 자연스럽게 되면 maybe I should go, maybe를 먼저 탁 넣는 거죠. 큐.
Maybe I should go.
또 maybe I should go가 자연스럽게 되면 no thank you를 먼저 탁 넣고 또 뱉는 거죠. No thank you, maybe I should go.
No, thank you. Maybe I should go.
잘하셨어요. 이제 줄 바꿔서 to another shop 그랬으니까 다른 가게로 가봐야 할 것 같아요. 아유 괜찮아요. 아유 괜찮아요. 한 발 쭉 빼는 거죠.
아우, 다른 가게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이런 시나리오입니다. Shop, shop. No thank you. Maybe I should go to another shop.
Shop, shop. No, thank you. Maybe I should go to another shop.
이게 처음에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. 그럴 때는 마법의 왼쪽 빈자리를 제거하고 나는 가야만 할 것 같아요. 난 가야 될 것 같아요. I should go to another shop. 이게 자연스럽게 되면 그때 no thank you도 넣어보고 maybe도 넣어보는 겁니다. 아시겠죠?
네.
해볼까요? I should go to another shop.
I should go to another shop.
Maybe I should go to another shop.
Maybe I should go to another shop.
No thank you. Maybe I should go to another shop.
No, thank you. Maybe I should go to another shop.
아, 잘하셨어요. 자, 선칙 1번 들어갑니다.